오늘도 한 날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거룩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사십사 절에서 정해봤습니다. 사십사 절 여기에 뭐라고 나와 있죠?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건너뛰어서 하나님 거룩하시니 우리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이 성도의 의미, 예, 성도라고 하는 거 제가 늘 강조하죠. 성도, 거룩 성자에 무리 도자를 씁니다. 한자로. 거룩한 무리가 성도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무리예요. 구별된 무리라는 거죠. 크리스찬, 주님 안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도입니다. 어, 성도이기 때문에 제사, 예배 드리는 것, 이것도 아무나 예배 드리는 게 아니고, 자, 성도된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는 성소가 있어요. 이방인들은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성소의 마당, 이방인의 뜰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구별하셨단 말이에요. 제물도 구별하셨어요. 또 성소 안에 있는 기물들도 구별하셨어요. 자, 우리 성도들이 먹어야 될 음식도 구별하셨어요. 왜? 거룩하지 않는 것, 가증된 것, 혐오스러운 것, 이걸 먹지 말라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이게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정결한 것, 정결하지 않은 것, 부정한 것으로 나뉘어지죠. 음, 나누어지는데 이름들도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그리고 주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거예요. 먹을 만한 생물이 무엇인지를 직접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근데 뭐냐 하면 여기 어, 삼 절에 보니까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지정해 주시죠. 모든 짐승 중에 굽이 갈라져 있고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자, 우리 수학에 보면 뭐 필요 충분 조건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다 만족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한 가지만 만족하는 것들 중에도 먹지 말아야 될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 절에 보니까 새김질하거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은 하지만 굽이 갈라지지 않았다. 두 개 다 만족하지 않, 않으니까 이거 부정한 거다. 그 다음에 뭐 사반, 토끼, 돼지 다 나옵니다. 돼지도 굽이 갈라져는 있는데 쪽발이기는 한데 새김질을 돼지는 못하니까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다. 먹지 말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게 아이고 이거 우리 먹어야 될 거 먹지 말아야 될 거 정말 많네. 또 어류 중에도 보면은 어류는 뭡니까? 이게 어류, 그 생선, 뭐 강에 나는 뭐 민물 생선이든지, 요즘에 민물 생선 드시는 분들은 또 많지 않죠. 간 디스토마 뭐 이런 거 있어서 민물 생선이든지 어떤 바닷물의 물고기 중에도 지느러미하고 비늘이 있는 것은 먹되, 그렇게 구절에 나와 있는데, 지느러미가 없는 거, 비늘이 없는 거, 이거는 가증한 거니까 먹지 말라. 아, 그렇게 해놨고, 조, 조, 조류 중에서도 이게 맹, 맹조류죠. 이게 독수리, 솔개, 뭐 물수리 이런 그 동물의 왕국 보면 독수리는요, 뭐 사자가 사냥을 했는데 남겨놓은 짐승들이 있으면 그거 가서 피 다 묻혀가면서 먹, 먹지, 독수리. 예.
어떻게 보면요, 하나님이 이 지금 이 구약 시대니까 시대, 시대 하나님 뭐 더 잘 아시잖아요, 우리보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무나도 잘 아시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보면서 어제 말씀도 준비 다시 읽고 묵상하면서 그러는 거예요. 낙타, 여기 낙타라, <laughs> 낙타 우리 메르스 뭐 이런 병이 낙타가 옮겼다 뭐 막 그런 그 의료적인 거 있죠. 어, 돼지, 우리 돼지고기 삼겹살 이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돼지도 사실은 구제역 뭐 이런 거 병 걸리는 거, 그 돼지고기 또 선모충병 이런 거 아시죠? 그 의, 의사들이 얘기하는 그 선모, 그래서 돼지고기는 바짝, 소고기는 익은 척만 해도 먹어도 되는데 돼지고기는 무슨 바짝 익혀 먹지 않으면 무슨 선모충 그 기생충 생긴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고요. 예, 독수리 뭐 이게 이제 맹금류 이런 것들은 어, 먹지도 않겠지만 뭐 하여튼 그런 거 있어요. 오리하고 닭고기는 많이들 먹잖아요. 오리, 닭백숙, 뭐 오리백숙, 뭐 그런 거는 저기 저기 어디에요? 저기 운중동만 가도 뭐 그런 가게들, 식당들이 많이 있어요. 보니까 이 법정신, 하나님의 법정신을 알 수 있죠. 뭐예요? 위생, 위생. 예, 위생에 대한 거예요. 저장시설이 오늘처럼 발달되어 있지 않은 때 저장시설이 안 돼 있다. 예. 또 악의 상징물이 될 만한 것들 하나님이 제하셨다는 거예요. 예, 종교적인 목적 될 만한 것들 다 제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 학자들이요, 어, 이거 보면서 오늘날 우리가 참 많이 먹는 것들도 있기는 있잖아요. 예, 학자들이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놨는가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피하고 먹고 만지는 것도 주의해라, 부정해진다. 만지는 것 자체도 부정해진다. 왜냐하면 세균들이 있으니까. 우리 요즘에 코로나 십구 때문에 뭐, 어, 손 부지런히 씻잖아요. 그것도 뭐 빡빡 아이 깨끗해, 뭐 제 방에도 그거 있어요. 세균 비누 그거 막 씻고 막 그냥 삼십 초 이상 씻으라 그러니까 손을 몇 차례씩 씻잖아요. 우리가 계속 뭐 사람들하고 이렇게 악수 안 하고 요즘에 주먹으로만 팡 해도 가서 또 이제 씻어야 될 때 꼭 씻고, 예. 예배 때도 제가 일, 이, 삼, 사, 일, 이, 일, 이, 삼 부 예배 상가 중간중간에도 올라가서 깨끗이 또 씻고 소독, 어, 셀저나이저 바르고 막 그래요. 위생이라는 게요, 여기 저녁까지 부정하니라. 참 어떻게 보면 성경이 굉장히 어, 과학적이면서도 위생적인 것 같아요. 예, 여기에 나와 있는 목록들도 그렇고요. 어, 그렇게 학자들 얘기 보니까 재밌는 얘기도 되게 많아요. 지느러미 없는 거, 비늘이 없는 거, 이거는요 물고기들 중에서도요 흙을 파고 들어가는 습성이 있대요. 예, 지느러미가 없고 어, 비늘이 없는 그 생선들은, 예, 다른 그 물고기들은 흙을 파고 들어가 숨어 있다 나오고만. 이거 굉장히 어떻게 보면 세균에 노출될 가능성이 많은 것들이라는. 그런데 그럼 또 다 어, 종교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뭐 송아지, 금송아지, 이방 신들이 신들 앞에서 섬겼던 그 송아지 뭐 이런 거는 그러면은 어, 먹지 말아야 되는데 왜 여기에는 또 송아지 같은 건 제사상에도 올라가고 하나님 제사 지낼 때 숫송아지, 숫염소, 어, 양 이런 거는 또 괜찮습니까? 이렇게 하면은 또 소는 또 걸리잖아요. 음. 그게 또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학자들이 참 재밌더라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현대적으로 어, 우리가 지금 먹고 있는 음식들도 있는데 그럼 다 율법 어긴 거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논리가 너무 재밌게 많이 나와 있어요. 임의적 어, 하나님의 명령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대로, 하나님이 가장 잘 아시니까 창조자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 만드신 분 아니에요. 모든 걸 만들어 놓으신, 지금 뭐 우리가 인간들이 발견한 종만 우리는 알지만 하나님 세상을 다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제일 잘 아시니까 임의적으로 잘 아시는 하나님이 이건 안, 나쁜 거야, 이건 좋은 거야 나눠 놓으셨다라고 하는 그런 설도 있고요. 임의설이라는 거. 또 제의설, 그래서 어, 이방 신상들에게 올려졌던 거나 이방 신들, 이방 신을 섬기는 어, 다른 이방 민족들, 그들하고 구별하기 위해서 제의적 구분을 해놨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지만, 그러면은 소 같은 거는 이방 신들 섬길 때 많이 썼던 건데 하나님 앞에도 드리잖아요. 이것도 아닌 것 같고, 또 어떤 학자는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상징적인 거다. 어, 사람들도 이방 사람, 이스라엘 백성, 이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데 다른 민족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중심으로 하나님 역사를 이루셨으니까 이스라엘 사람, 이방 사람, 예? 제사장, 구별된, 완전 구별된 사람, 이렇게 구별해 놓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어떤 상징적으로 음식 같은 것도 귀한 것, 속한 것, 정한 것, 그 다음에 이렇게 나눠놔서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알게 하시려고, 삶도 그렇다라고 하는 걸 알게 하시려고 상징적으로 했다, 뭐 이런 말도 있고요. 또 어떤, 이게 뭐 가장 그 저기 정상적으로 많이 쓰이는 영국의 어느 학자가 이야기한 건데, 더글라스라고 하는 학자가 이야기한 건데, 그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상식적으로 봤을 때 표준적인 것과 비표준적인 게 있다는 거예요. 생선 그러면 당연히 지느러미, 어, 비늘 이런 거 있어야 되는데 그거 없는 거 먹지 말라. 예. 근데 이것도 또 다 맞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날아다니는 거 먹지 말라 그러는데 벌, 벌꿀, 벌에서 나오는 꿀을 먹는데 벌은 안 먹죠. 벌은 잘 안 먹죠. 메뚜기는 또 먹죠. 메뚜기, 메뚜기는 먹는 거로 나와 있더라고요. 이십이 절에 보니까. 또 어, 세례 요한은 어, 메뚜기하고 석청, 그 석청이라고 하는 게 어, 석청, 그 꿀이에요, 꿀. 예. 어, 어느 분이 저에게 그 친구 후배 목사죠. 후배 목사가 저에게 그 중국 선교 갔다가 그 직접 선교사가 선교하는 지역에서 캔 석청이라고 이렇게 조금 주, 주신 게 있던데, 그 석청 꿀이에요, 꿀. 맛 보면은 꿀이에요. 그 약간 꿀하고는 당도는 조금 다른 것 같은데 그 다른 그거 먹고 살았어요. 세례 요한도. 음, 메뚜기하고 석청, 그게 뭐 석청이 그 영양분이 다 공급되는다, 뭐 인간의 뭐 완성식품이다 그러는데 그 꿀벌은 안 되잖아요 또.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법정신으로 풀라는 거예요. 부정한 거 분별하고 순전한 거 분별하고 또 그 당시 위생적인 거 하나님 가장 잘 아셨으니까 풀었. 그런데 그러면은 목사님 지금도 어 예배도 제사 구약식으로는 안 드리잖아요. 네, 먹는 것도 그럼 구약식. 그러면은 하나님의 법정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리고 돼지고기도 그럼 지금부터 끊을까요? 되게 좋아하는데요. 그런 분들 있죠. 제가 좀 자유하게 해드릴게요. 마태복음, <laughs> 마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마태복음 신약성경에 와서 이게 이제 구약시대 이야기를 했는데 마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이십오 쪽인가요? 예. 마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이십오 쪽 신약성경. 자, 여기에 유대 전통에 대해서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십일 절 뭐라고 나와 있죠? 제가 읽을게요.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음. 여기에 보면 유대 장로들의 전통을 주님이 어, 교훈하시면서 이야기하시는 거. 물론 잘 먹어야 돼요. 좋은 거 먹어야 돼요. 예. 건강에 좋은 거 먹어요. 요즘에 지혜로운 분들 다 따지잖아요. 예. 건강에 좋은 게 뭔지. 과일도 뭐 당뇨 있으시다 그러면 자기의 몸에 따라서 당이 좀 덜 첨가된 사과나 뭐 이런 거, 아보카도나 뭐 이런 어, 당분이 좀 적은 그런 걸 먹잖아요. 다 가려서 먹잖아요. 우리가 생각해서. 예. 또 어떤 분들은 어, 몸에 에, 동, 동맥경화, 지방이 많다, 예, 뭐 콜레스테롤이 높다 이런 분들은 또 동물성 지방들 제한하잖아요. 예, 돼지뿐만이 아니라 동물성 지방을 제한하면서 건강을 유지해 가잖아요. 예, 상식적으로 지금 의학, 의사 선생님들이 계시니까 제사장 시대가 아니어서 병 걸리는 거 제사장한테 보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또 의사 선생님들을 통해 가지고 다 우리의 몸들을 진단받게 하잖아요. 예, 뭐 어제도 잠깐 아침에 제가 출근하면서 그 저기 티비에 나오더라고요. 건강 뭐 그 관절염 많은 분들은 뼈, 뼈국, 사골국 같은 거 내 먹으면 좋을 줄 알고 밥 말아서 계속 드셔요. 근데 그것도 칼슘 성분, 그 인이라고 하는 게 사골국에는 많아서 그것도 또 계속 먹으면 그 칼슘을 몸에서 흡수하는 거를 또 방해한다. 안 된다.
그거 있잖아요, 다. 요즘 현대의학적으로 풀어진 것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아무것도 모르던 인간의 시대 속에, 구약 시대 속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별하시고 정한 것과 부정한 것들을 만드시면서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살펴보면 하나님 이런 정신 가지고 위생, 우리 인간들이 정말 잘 지혜롭게 먹을 것, 안 먹어야 될 것 잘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주신 삶을 잘 누리라고 하는 법정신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거죠. 음. 사실 우리에게 인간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다 피조물들을 맡겨놓으시고 잘 정복하고 다스리고 그리고 통제하라고 그러셨잖아요. 근데 우리가 못하잖아요, 잘. 요즘에 생기는 문제들 한번 보십시오. 박쥐 먹, 박쥐도 정력에 좋다 그러면 다 먹었대잖아요. 중국 사람들 못 먹는 거 없대잖아요. 예? 근데 코로나가 뭐 박쥐에서부터 뭐 이런 얘기들 성경에 다 나와요. 메르스, 낙타 다 나온, 구제역, 돼지 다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인간들이 연구해서 지금 하나씩 하나씩 밝혀는 지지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가장 참 정확하게 구분해 놓으신 것 같아요. 우리 인간을 잘 아시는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은 가장 정확하게 우리를 아시는 하나님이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정말 중요한 거는 마지막 후반부의 말씀 한번 보죠. 정말 중요한 것들은 여기 사십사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에 한번 보세요. 이걸 다 이야기해 놓으시고요. 부정하게 되지 마라. 만전, 만진 사람도 저녁까지 부정, 부정한 거, 또 부정한 거는 시체도 부정하다. 왜냐하면 부패하거든요. 사람도요. 사람도 시체, 이제 나중에 레위기 시체, 시체 만지는 것도 제사장들이 시체, 그것도 나오는데 시체도 부정해요. 왜냐, 금방 썩어요, 사람. 사람 온도를 그래서 요즘에는 그 병원 시설들이 잘 돼, 장례식장 시설들이 잘 돼 있으니까 넣어놓잖아요. 예. 영안실 냉동고에다 넣어놓잖아요, 사람. 안 그러면 금방 부패해요. 예. 제가 해봐서 알아요. 저는 염을 해봤어요. 썩어요. 또 아팠던 분들, 간암 뭐 이런 암 걸려가지고 복수 쳤던 분들은요, 막 물까지 새요. 아유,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금방 썩. 그 사람 썩는 냄새 아주 고약해요. 프로판 가스 새는 냄새 나요. 예. 쉽지 않아요. 이게 다 부정한 거예요. 그 만지면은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왜냐하면 세균들이 있잖아요. 예. 자, 그 이제 그런 것들 하나님 다 아시는데 이제 법정신을 한번 봅시다. 마지막으로 사십사 절부터 보면요, 왜 하나님 이렇게 정해놓으셨냐면, 부정한 것과 정한 걸 정해놓냐면, 자, 여기 나옵니다. 사십사 절 주목해 보세요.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나님 가장 다 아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내가 거룩한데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자, 짐승들은요 사람하고는 달라요.
예, 면역력도 다르고 다 달라요. 기는 들짐승들이 어디 가서 뭘 할지도 몰라요. 그거하고 우리 인간하고 지금은 뭐 현미경도 있고 의술이 발달해서 다 조사하면 조그마한 바이러스까지 다 발견해내지만 옛날엔 그런 거 몰랐단 말이에요. 옛날엔 바이러스가 있는지 그냥 죽으면 죽나 보다 그러지 바이러스도 몰랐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을 창조하실 때 너희는 거룩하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바 된 사람들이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바 된 존재니까 잘 구별해서 스스로를 더럽히지 마라. 이거 하나님의 법정신이에요. 부정케 하지 마라. 가증함에서 떠나라. 이게 하나님의 법정신이에요. 사십오 절에 나가면 하나 더 나가죠. 사십오 절 마지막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하나님이 거룩하신데 우리도 거룩하게 살라는 거예요. 먹는 것도 거룩하게 잘 가려서 내 몸을 더럽히지 아니할 것. 요즘에 요즘엔 그런 분들 없어요. 옛날에는 그 시골 분들 뱀 잡아서 뱀탕 같은 거 먹어요. 뱀탕. 그 뱀탕 먹으면 정력에 세다. 정력에 세서 좋을 게 뭐가 있어요? 예. 다 나쁜 짓 하고 다니는. 예. 이게 참 지나치게 넘치는 분들은 또 그게 문제가 돼요. 돈도요, 일용할 양식만 있으면 되는데 쌓아놓고 사면서 딴짓하는 사람들이 참 많다고 그래요. 예. 이게 다 문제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정신은 내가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게 살아라. 사십칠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부정한 것, 정한 것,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한 것이니라. 음. 모를 때는 하나님이 이렇게 분별해 주셨다. 모를 때는. 예. 일반적으로 하나님이 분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모를 때는. 인간이 알지 못할 때에는. 우리가 위생상 지금은 너무 이렇게 잘 배우고, 예? 문화 수준도 높아지고 의식 수준도 높아져서 아 이건 몸에 안 좋대, 뭐 어느 거 딱 나오면 아 이거 너무 당이 많아서 안 좋대, 뭐 이건 뭐 라떼는 아메리카노보다 당이 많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지방이 많대, 뭐 이런 얘기들 다 알잖아요, 우리 지금은. 그러나 모를 땐 하나님이 분별해서 알게 하시고 구별해 놓으셨는데 그 법정신은 뭐냐? 내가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게 살아라 라고 하는 법정신. 자, 이게 법정신이에요. 오늘 우리 한날 삽니다. 정한 것, 부정한 것 우리 알죠. 이제는 많이 알. 사람도, 예, 부정한 사람들이 있어요. 아, 만나면 피곤하고 욕만 하고 남 얘기만 하고 만나면 똑같이 변해져요. 예, 좀 거리를 둬야 될 사람은 거리 좀 두고요. 예. 그렇다고 뭐 왕따 시키거나 그러지, 그러라는 얘기는 아닌데, 예, 좀 주면서 내 영성을 해, 해하지 아니하도록 살라는 거예요. 예. 또 먹을 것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너무 어, 어, 너무 막 그냥 안 가려서 먹다가 몸 해치고 뭐 콜레스테롤 높아지고 혈관병 생기고, 예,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거 잘 유지 보존 다스림, 예, 창조해놓고 하나님 명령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예, 지혜롭게 살라는 거예요. 예. 자, 오늘날 정말 세상에 나가면 해야 될 일, 하지 말아야 될 일, 가야 할 곳, 가지 말아야 할 곳 정말 많습니다. 우리 잘 다스릴 수 아는 거룩한 백성되라고 하는 말씀으로 받고 오늘도 거룩한 종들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